자, 5차시 이번에는 원통 이용해서 꽃잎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원통만 이용해서 꽃잎을 만들어 볼 건데요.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자, 원통을 가지고 와서 가운데 배치를 하시고 높이는 한 5로, 그 다음에 자, 멀리 있을 때는 클릭을 하셔도 숫자를, 그러니까 크기 바꾸는 탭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가까이 이렇게 두시고 크기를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평면도를 보이게 해주신 다음 똑같이 원통을 가지고 오셔도 되고 이거를 복사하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 마이너스라고 나오는 부분은 아이고, 얘가 마이너스라고 나오는 거는 작업 평면에 아래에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뒤로 맞춰주시고 사이즈는 20으로 주겠습니다. 색상은 꽃잎은 노란색으로 해서 이렇게 맞춰줄게요. 자, 이렇게 맞춰준 다음 이 꽃잎의 모양을 위아래로 얘를 복사해서 아래에도 하나 배치, 이렇게 해서 꽃잎을 채워줄게요. 아이고. 이렇게 채워주고 꽃수술 부분을 이렇게 높이를 살짝 더 높게 해서 만들어주겠습니다.
자, 대략 이렇게 배치하는 꽃잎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그냥 저희가 수동으로 그냥 적절하게 배치를 해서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으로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꽃잎이 완성이 됐고, 옆에서 보셨을 때 정면도에서도 이렇게 꽃잎 수술이 살짝 올라와 있는 이런 형태를 만드시면 됩니다. 자, 복사하기 기능을 이용해서 꽃잎을 만드는 방법 해봤고요. 이번에는 복제를 이용한 꽃잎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부분은 잠시만요. 밑을 보시면 요 꽃잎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금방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원통의 쉐입를 가지고 옵니다. 그런 다음 이 크기를 가로 20, 세로 80, 높이 5로 맞춰줄게요. 자, 이렇게 맞춰준 다음에 작업 평면에 가운데 위치하게 한 다음, 자, 이번에는 꽃잎을 복제를 해보겠습니다. 복제를 하면 이 위에 똑같은 위치에 하나가 더 생기죠. 자, Shift 키를 눌러서 45도 꺾겠습니다. 이렇게 꺾은 과정을 복제해서 반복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기능을 다 똑같이 이용하도록 하기 위해 다시 복제 기능, 다시 복제를 하게 되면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꽃잎이 완성됐습니다. 그런 다음 우리는 이 안에 원통을 하나 넣을게요. 그리고 얘는 구멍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전체 정렬을 사용해서 자, 그룹화를 시키면 이렇게 꽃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꽃 모양을 완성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은 torus shape를 이용해서 또 다른 형태의 꽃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torus shape를 이용한 꽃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도넛 모양의 토러스 쉐입를 가지고 오시고 이 쉐입의 크기를 한번 설정해 볼게요. 쉐입 크기는 가로 90, 세로 20, 높이는 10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색상을 위치를 조금 바꿀게요. 색상은 자주색으로 바꿔줄게요. 자주색으로 바꿔주고 이렇게 바꿔준 다음 아까 마찬가지로 복제 기능을 이용해서 컨트롤 D 한 다음, 자, 이번에는 이 각도를 Shift 하고 누르시면, 자, 아이고 평면에서 다시, 자, 평면도를 클릭하셔서 이거를 컨트롤 D 한 다음에 Shift 키 누르고 이렇게 하면, 자, 45도 각도의 또 다른 토러스 모양이 됐고요. 그런 다음에 컨트롤 D 이렇게 두 번 누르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토러스 모양 가지고 오시고 이 가지고 오신 토러스 모양, 자, 크기는 가로 90, 가로 90, 세로 20, 높이는 10으로 해주겠습니다. 10. 자, 10으로 해주시고 색상은 자주색 이렇게 바꿔주신 다음에, 자, 이번에 이 토러스 모양을 복제합니다. 아까 꽃잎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토러스를 컨트롤 D 혹은 여기 위에 있는 복제 후 반복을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 생성된 이 토러스 모양을 보시면 클릭을 하시면 여기, 여기, 여기에 각각의 회전하는 각도가 생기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 바닥 평면에서 움직이는 토러스 모양을 만들 거기 때문에 가까이 가보시면 어떻게 각도를, 어디로 각도를 옮길 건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바닥 있는 부분을 각도를 조절할 거라서 이렇게 누르시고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45도 떼시고 다시 이 똑같이 복제된 상황에서 각도를 튼 것까지 해서 복제를 누르시면 두 번 컨트롤 D, 컨트롤 D를 누르시면 이런 형태의 꽃 모양이 나옵니다. 이 형태의 꽃 모양이 나옵니다. 요거까지 확인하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모양을 규칙적으로 바뀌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복제 기능을 굉장히 유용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초승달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아까 그 원통에서 저희가 컵 모양 아니면 파이프 모양을 만들 때 썼던 방식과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 한번 간단하지만 실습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들 복습이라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원통 가지고 오셔서 원통의 크기는 가로 40, 세로 40 맞춰주시고 높이는 5로 해줄게요. 자, 높이 5로 하신 다음 그 다음 요거와 똑같은 형태의 원통을 하나 더 만들어 주십니다. 그런 다음 원하시는 그 초승달 모양의 크기를 이렇게 맞춰 주시고요. 그 다음 이 선택된 이 객체를 투명하게 구멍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그런 다음 이 전체를 선택하셔서 그룹화 시켜주시면 아까 PPT에서 보신 것과 같이 이렇게 초승달 모양이 됩니다. 자, 노란색 초승달도 마찬가지로 만드시면 되겠죠. 이 친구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아까 우리 PPT에 있는 형태의 이 모양을 회전만 하면 되겠죠. 회전은 이렇게 회전하셔서 80도 회전하신 다음 색상만 바꿔주시면 똑같이 초승달 모양의 달이 두 개가 생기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왜 이런 연습을 계속 하냐면요. 그 기초 모델링 실습이 자연스럽게 연습이 잘 되셔야 나중에 뭔가 작품을 만드셨을 때 시행착오 없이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라서 선생님들 지금 제가 온라인상에서 진행하는 수업 속도가 조금 빠르더라도 좀 천천히 하나하나 다 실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진행한 거를 가지고 우리는 한번 어떤 걸 만들어 볼 거냐면요. 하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하트. 이런 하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트는 굉장히 간단한데 사각형 모양 가지고 오시고 동그란 원통 두 개를 합쳐서 만든 이런 형태를 만들어서 하트를 만들 거거든요. 한번 같이 해보실게요. 자, 사각형 형태. 이 상자의 모양이 굉장히 많이 활용이 잘 돼요. 그래서 5cm 해놓으시고 크기를 조금 키우셔도 되고, 자, 크기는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하얀색 상자를 잡아서 내리시면 이렇게 각각의 같이 한꺼번에 움직이거든요. 그렇게 움직이셔도 되고 숫자를 입력하셔도 되고 다양한 방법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통 가지고 오셔가지고 아까 이 원통은 20 해도 될 것 같아요. 20. 자, 한번 이렇게 25도 90도로 꺾은 다음 얘를 40, 여기도 40 이렇게 해서 아까 높이가 이렇게 높이가 얼마였을까요? 높이 5였네요. 또 높이 5로 맞춰주고 색상을 일단은 주황색으로 한 다음에 친구를 여기다가 이렇게 그 다음 그러면 가운데 맞춰주면 좋겠죠. 그 다음 하나 더 해서 아이고 하나 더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모든 객체를 선택해서 그룹화 시켜주면 이렇게 하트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하트를 이번에는 이렇게 가운데가 뚫린 하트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구멍이 뚫린 형태의 하트 모양을 다 만드셨으면 이제 조금 쉬셨다가 다음 차시에서 다시 뵙겠습니다.